그거 이제 여보 여보가 그거 해야지 이제.
자, 이제
그거 뭔지 알죠?
뭐죠?
우리 이제 관광하는 거예요.
네, 이제 관광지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무슨 어디 여보? 산인데요.
아라시야마.
아라시야마예요.
머리가 어떻게 할까?
아라시야마에서 방금 뭐 팔십 년 됐다는 우동집에서 우동을 먹었는데 냉우동이 뭐 시그니처라고 해가지고 먹었어요. 근데 면이 이 부드러움과 쫄깃함이 공존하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고나 할까?
여보 남들이 보잖아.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여보 유튜버인 줄 알겠어.
어머, 유튜브는 개뿔 무슨 유튜브냐는, 어?
그러니까 나 가면 우리들이 보고.
어? 우리들이 그냥 추억을 남기는데 사진보다는 동영상이 더 좋은 것 같아 남기는 것뿐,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저는 뭐, 어?
여, 여보 뭐뭐 합니다 뭐뭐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
여보랑 나랑 그냥 막 말하듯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들이 저기 거야.
그런가요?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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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남들이 보면.
어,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또 나름도 재미가 있는 거 아니겠냐는 것이.
저거 우리 갔었나 아까?
어디?
아 갔었지?
어, 아까 우선은 한 바퀴 둘러보고 나오면서 좀 보자고. 그런 거는.
그래. 관광해요.
이게 아라시야 마역이라는 곳이네. 어, 이게 역이야, 역.
여보 이제 글로 가요.
뭐?
우리 관광하는.
그래요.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럼 길을 건너야 되겠죠?
나 이제 모르니까 여보가 지도 보고 가야지.
아까 잘 봐요. 어디 봅시다.
지도를 봐야 아까 봐, 거기서 보여줘. 쉽게 나온 거 보여줬잖아.
알았어. 잘 봐. 우리가 역인데, 어?
텐치 템플로 해가지고 이걸로 가라는 이렇게 가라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그걸 보는 게 낫다니까.
요렇게 가는 거야. 요렇게.
그러니까.
알았어, 봐봐.
예, I think so. It's pretty rare.
여기 눌러봐요.
들어봐. 나 여기 있어. 들어봐.
알았어. 잘.
음, 내가 해줄게. 그게 빠르겠어. 건너?
음. 어차피 길은 건너야 돼.
음, 잘 먹었다.
와, 그 외국 그 남성분, 어?
덴류지 가는 거야? 우리 지금 덴, 덴류지 가는 거야?
거기가 어디야?
사찰 여기 가는 거야?
아, 글로에서 가도 되고,
일본 정원의 교과서 여기 가는 거지.
뭐 그쪽으로 오백 원 내야 돼.
어, 맞아.
어차피 여기는 대나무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대나무까지 보고 와야 되는 거 아니겠냐.
덴류지 가는 게 맞는 거야.
덴류지 쪽으로 해가지고 대나무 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돌아서 나오는 코스로.
음,
오케이, 고.
도보로 칠 분.
아,
가서 저 저긴가 봐.
이야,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저기 있네, 템플. 어? 덴류지 젠 템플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군요.
이쪽입니다. 덴류지 덴 템플.
어, 이야, 이 양반 쫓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고, 쇼. 여기도 근데 여기서 그걸 끊어야 된다고 했는데.
끊어줄게요.
하, 한번 가봅시다.
이거 얘를 쫓아가면 저기 갈 거 아니야?
아하, 전혀, 전혀 모르는 가이드를 따라가고 있던. 저희는 어, 교통편만 <laughs> 제공해주는 패키지를 받기 때문에.
원래, 원래 그런 거야. 주차요금이에요. 이건 주차요금.
그래요?
응.
그래서 지나가 봅시다. 안에 가면 있겠지 뭐, 매표소 같은 게.
주차요금이야.
뭐 매표소 같은 게 있겠죠. 아, 여기 주차장이 엄청 조그매. 일본 다 너무 일본스럽다고나 할까?
아, 우리 아빠를 위해서 좀 풍경 사진을 딱 찍어줘야 되는데.
어? 이 눈높이로 정확하게 찍어보겠다.
우리 사람 한 삼십 분 있으면 목마르다고 난리치겠다.
아니야, 괜찮아요. 왜요?
그걸 아까 들이마셨잖아요.
아, 다 안 먹었어.
이건 되게 낮군요. 도요타랑 비교가 되잖아요.
응.
일본은 자기네 다 국산차 써. 우리나라처럼 그렇지 않아. 나도 마인드를 바꿀까?
어머, 이, 이 뭐지? 어?
연잎이 연잎인갑쇼?
국산차로?
호박잎?
아니, 우리 와이프 토란대 같이 생겼던데? 생긴 건?
음.
좀 독특하긴 하네.
제네시스로 넘어가야 되나요?
제네시스라.
어, 여기 꼭 저기 같다. 우리 옛날에 이런 데 간 적 있는데.
하, 음. 되게 일본 옛날 그 있잖아, 그 마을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지 않아?
근데 하늘이 진짜 좋아.
어. 하늘도 되게 맑고 다 좋은데 이게 뭐랄까, 그 화면이라든지 사진에 이 풍경이 다 담기지는 않아요. 뭐 어디를 가나 마찬가지겠지만 하여튼 그런 것 같았습니다.
너무 이쁘다.
저 멀리 보이는 저 옛날 고택 같은 느낌이에요. 저 옆에서 열심히 사진 찍고 있는 뭉치씨와, 자, 가봅시다.
우리 아빠 때문에.
어, 우리 신랑 양산에 일부러 우리 신랑한테 응, 이거 바지가 벗겨진 줄 알았더니 어린 사람이구나.
여보, 이쪽으로 그늘로 갑시다.
지금 어머 웬일이시냐.
그늘이 있는데 왜 햇빛으로 가자는 것이에요?
아니 햇빛을 그렇게 싫어를 하더니
여보, 비타민 D 지금 충분한 것 같아요.
저 아저씨 머리 어때요, 우리 신랑?
하라면 하겠습니다만.
어, 잘생겼네. 잘생겼으니까 어울리나 봐. 근데 저런 머리를 하려면 이 수염하고 같이 길러야 되잖아.
수염을 기를까요?
아, 그래서 뽀뽀해주지 않겠다고.
여보, 우산, 우산을 좀 부탁한다는, 팔이 아프다는. 아하.
어머, 여보, 들어봐요. 이 고즈넉한 길. 아, 여기 무슨 카페가 있네.
테카하시, 다카하시 들어가면 카페가 있는데, 어, 이, 이 골목 자체가 되게 고즈넉한 골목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뭐 차가 들어갈 수는 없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하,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그냥 뭐 우리나라 절 가는 같, 절 가는 그런 길 같은 느낌인데 중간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 있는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하, 과연 대나무 숲이 어, 얼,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가서 좀 지켜주고 오시다.
여보, 성희롱 큰일 나요. 어, 요새, 요즘 세상이 어떠서 못 들어가게 해놨어.
어머, 이건 뭐야? 어. 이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죠?
네. 청수사와 어, 여우신, 어?
한 시간이랬는데 내가 봤을 때 우리 분명 두 시간 걸릴 것 같아. 빨리빨리 가야 되지. 이제 저런 데 가지 말고 이제 딱 엑기스만 보자고.
에, 여우신사, 그리고 뭐 금각사, 그리고 여기가 아라야마,
응. 응. 아라야마. 참 아라야마 못 외우신다는.
하여튼 뭐 그런데요. <clears throat> 뭐
아라야마인가? 뭐 다섯 글자였던 것 같은데.
아라시야마,
그런가 보죠?
뭐 같이 못 외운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너구나. <laughs>
야라시야마,
아라시야마.
그러니까 야마 산입니다.
법당 내 운, 운용도는 사진 촬영 제한.
산.
어디로 가시나요? 여보 그걸 봐야죠.
어,
지도.
자, 우선은 이런 식이에요. 여기가
여보 지도를 좀 봐줘야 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절로 가야 돼.
사람들을 따라가면 됩니다.
사람 절로 가야 돼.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인생은 뭐 있어요? 사람 따라가면 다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 거 아니겠냐? 아.
야, 일본 여행을 왔는데 오늘 처음으로 관광을 합니다.
날씨.
<laughs> 어, 이틀 동안 관광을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아마 내일도 하지 않을까. 관광 말고 다른 거.
오늘이 마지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인 관광이 아닐까. 일본 여행은 말이죠.
아, 이쁘다.
음,
여기 진짜 단풍 구경하면 이쁘겠다.
내가 베트남은 마사지 여행이라 <laughs> 칭했었는데 쇼핑과 일본 여행은 우선 비싸서 마사지는 받을 수가 없어요.
응. 쇼핑과 먹방 아니겠니, 여기는.
밥도 비싸서 막 폭풍 먹방을 할 수는 없어요.
아, 이게, 이거 들어갈 수 있는데 사진을 찍지 말라는 거야.
안 들어가.
어, 왜? 여기 되게 유명하다는데?
여보, 굳이 여기 뭐하러 들어가? 여보, 일로 와봐.
빵을 좀 보라고.
여기가 일로 가면 정원이래.
음.
어, 저기 안에 보면 저기 진짜 일본 스타일의
아, 여기 서비스
어? 그 법당 그 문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응.
그게 보여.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오! 예뻐, 예뻐, 예뻐. 비켜봐.
나름 대나무의 이 고즈넉함과 뭐랄까 진짜 일본스러운 것 같아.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거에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런 문 같은 느낌 느낌이라. 음, 이렇게 뭐라고 적혀 있긴 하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쪽입니다.
어, 여기서 뭐 돈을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오백 원은 뭐 했었는데 어디서 돈을 내는지.
여기, 여기가, 여기가 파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어. 어.
Cash only? 오케이. 하여튼 이런 식입니다. 나머지 대나무 쪽 가서 다시 찍어 볼게요.